Before you see him anymore, won't you please try to find out for sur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송이에요. 안녕. 여러분, 오늘도 제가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의 브랜드는 바로바로 짠! 밀크터치입니다. 사실 예전부터 요청이 되게 되게 많았는데 이제서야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밀크터치는 저렴이라고 해야 될지 중렴이라고 해야 될지가 조금 애매하네요. 중렴이라고 하기엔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라서 요거를 결정하는 게 조금 애매한 것 같아. 그래서 사실은 밀크터치가 이제 제 친구의 브랜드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를 편파, 약간 편해? 약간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하고 고민을 했는데 제가 그런 거 없이 정말 정말 솔직하게, 사실 제가 써본 제품도 있고 안 써본 제품도 있거든요. 써본 제품은 그동안 느꼈던 거 제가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안 써본 제품도 첫인상 리뷰에 대해서 솔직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원래 원브랜드 메이크업 할 때는 기초를 다 하고 나왔잖아요. 근데 밀크터치는 이제 또 기초 제품도 워낙 유명하고 그래가지고 기초부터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기초 제품들도 있고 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사실 제가 밀크터치 제품들 영기가 선물로 줘서 쓰던 제품도 있고 제가 사서 쓰던 제품들도 있는데 이제 이 원브랜드 찍겠다고 하니까 영기가 다 새 걸로 <laughs> 보냈어요. 그래서 언박싱도 같이 하면서 약간 새롭게 이제 첫 만남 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송악 패드부터 써줄게요. 밀크터치가 패드가 두 종류가 나오거든요. 물광 패드랑 송악 패드가 나오는데 저같이 민감한 피부는 이 송악 패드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 일단 굉장히 약간 산뜻한 냄새 나요. 저는 패드 제품 잘 쓰진 않는데 꺼내 쓰기만 하니까 편한 것 같긴 하다. 이게 진정용으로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 중에 아라가 피부가 진짜 민감하거든요. 아라도 송악 패드 괜찮다고 음, 그랬어요. 진짜 걔는 뭐만 잘못 써도 조금만 민감해도 피부가 막 엄청 붉어지는 걸 제가 많이 봐왔는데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느낌 자체도 굉장히 순해요. 너무 패드 할 때 빡빡 닦지 말고 살짝 그냥 결 정도만 해주는 느낌으로 한 번 더 해줄게요. 왜 보통 워터 타입의 토너나 미스트 쓰면은 금방 날아가는 그런 기분이 들잖아요. 근데 얘는 살짝 에센스가 남아서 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엠보면이랑 이렇게 그냥 순면 부분이 있어서 어, 조금 내가 피부가 더 예민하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깔끔한 면으로 쓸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패드로 한번 닦아주고 그리고 물광 앰플 발라줄게요. 개인적으로 이거 케이스는 진짜 러블리하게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이렇게 주르륵 하는 타입의 앰플 많이 쓰는데 얘는 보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점성이 살짝 있어. 이게 아마 물광 앰플이라서 그렇지 않을까요? 이렇게 좀 피부를 촉촉하게 광이 차르르 흐르게 해줘야 되니까 살짝 보습 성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 크림을 안 바르고 앰플만 발라주는데도 굉장히 촉촉해요. 뭔가 원브랜드 메이크업 하면서 이렇게 기초까지 하려니까 좀 어색하다. 대체적으로 향들이 좀 다 산뜻산뜻한 느낌이에요. 어, 지금 보이시죠? 물광 이렇게 차르르 흐르는 거. 아, 이래서 물광 앰플이구만. 사실 예전부터 연기가 이 물광 앰플은 계속 보였는데 제가 한 번도 써보지 않았다는. 어, 근데 괜찮네요. 겨울에 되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 화장 얇게 하시는 분들이 살짝 이렇게 광나게 메이크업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앰플만 발랐는데도 굉장히 촉촉해요. 그리고 송화크림. 케이스들이 어떻게 이렇게 다 귀엽죠? 초록색이 사실 엄청 촌스러울 수 있잖아요. 이런 폰트나 이런 게 되게 아주 큐티뽕짝한 것 같아요. 이 송화크림은 제가 쓰던 게 있거든요. 근데 새 거를 깠어요. 제가 크림에 진짜 굉장히 예민한데 송화크림이 보습력도 괜찮고 트러블 올라오지도 않고 유분기가 너무 많지도 않아서 제가 잘 썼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 컬러의 크림이 있는데 살짝 겔 타입 같긴 한데도 겔과 크림이 살짝 섞인 듯한 느낌. 어, 겔치고는 살짝 어, 보습력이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하는 기초보다 확실히 얼굴에 광이 많이 돌아요. 그래서 영기네, 아, 영기네라고 하면 안 되겠다. 저 되게 사적으로 이런 거 안 하고 저 공과 사를 확실히 구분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이 밀크터치는 물광 앰플이랑 요 파운데이션 이 조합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그 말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이게 파운데이션이 되게 얇게 착 밀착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물광 앰플이랑 발랐을 때 그 물광 효과가 나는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지만 저는 오늘은 쿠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션도 제 영상에서 몇 번 등장한 적이 있을 거예요. 쿠션이 괜찮아요. 쿠션이 살짝 세미 매트 마무리라서 저는 오히려 요즘 같은 여름에 물광 앰플이랑 크림을 발라서 좀 촉촉하게 해줬다면 마무리를 살짝 매트하게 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러브 쿠션과 사랑에 빠질 준비됐나요? 어, 홍영기가 글씨 쓴 건가요? 어, 이런 멘트는 좀 개인적으로 오글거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쿠션 디자인도 깔끔해요. 여기에 밀크터치 사장님께서 이렇게 직접 그리셨다고 하더라고요. 얼핏 봐도 아시겠지만 핑크 베이스. 핑크 베이스인데 너무 그렇다고 붉지 않은 살짝 상아빛이 도는 핑크 베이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퍼프가 살짝 동글 뾰족인데 다른 뾰족보다는 조금 더 둥근 편이에요. 동글 뾰족에서 동글 부분을 사용을 해가지고 좀 발라볼게요. 저는 밀크터치 쿠션 쓸 때 개인적으로 이 컬러감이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 아, 제가 또 제가 이거를 꺼내줘야겠군요. 좀 많이 써서 더러워졌지만. 근데 제가 이 쿠션을 작년 가을, 겨울쯤에 썼었는데 그때 그냥 제가 평소에 하는 기초들을 하고 썼을 때는 어, 살짝 건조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기초에 보습을 가득 채우고 해주니까 지금 적당히 예쁘게 광이 나거든요? 보이시나요? 아, 이게 물광 앰플이랑 사용을 해야지 이것도 조합이 괜찮았네. 그러니까 완전 좀 매트한 느낌으로 피부 표현을 하고 싶으시다면 이제 평소에 하는 것처럼 기초를 조금 보송하게 해주시고, 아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촉촉함을 잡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물광 앰플 송화크림 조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좀 피부가 너무 당기지 않고 코 쪽도 안 뜨니까 되게 좋은데요? 뭐 지금 컨실러 안 했는데도 커버도 어느 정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밀크터치 제품 중에서도 좀 품목에 모자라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아이브로우라든지 아이라이너, 컨실러, 쉐딩 뭐 이런 거 등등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뭐 아이라인, 아이브로우는 사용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다 치고 컨실러 이런 거는 솔직히 굳이 안 해줘도 되잖아요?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 안 해주는 쪽으로. 어, 이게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번들거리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너무 매트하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광이 차르르 흐르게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제가 여태까지 원브랜드 메이크업 하면서 개인적으로 피부 표현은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컬러가 저한테 칼, 찰떡이에요, 이거. 목도 살짝 발라주고 그리고 이렇게 피부 화장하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해볼 건데 어, 섀도우 먼저 해볼게요. 제가 원브랜드 메이크업 할 때 항상 컨셉을 딱 그 브랜드의 이미지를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곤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밀크터치는 좀 큐티 뽕짝 키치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약간 과즙스러운 그런 귀여운 컬러들을 한번 사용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머릿속에 그려지는 느낌은 오렌지, 살구, 자몽 이런 오렌지 계열의 메이크업이 떠올라서 한번 손이 가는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레트도 사실 뜨는 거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새 거 깠어요. 팔레트 이렇게 구구 팔레트가 있고 이렇게 안이 보이고요. 컬러들을 보시면 의외로 데일리로 사용할 것 같은 컬러들이랑 좀 어? 이, 이런 컬러 데일리로 쓰려나 하는 컬러들이 좀 적당하게 잘 모여있는? 그러니까 저는 보통 이런 화려한 컬러들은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올리브 컬러처럼 보이는데 막상 바르면은 그 브라운 컬러더라고요. 그냥 살짝 노란기 빠진 브라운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이런 컬러? 이것도 음영 컬러로 쓰면 예쁠 것 같긴 하다. 근데 오늘은 너무 핑크핑크보다 살짝 오렌지 들어간 컬러 쓰고 싶어서 이렇게 써주면 괜찮을 것 같아. 윗줄 세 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살구 컬러 먼저 써서 베이스 깔아줄게요. 어, 발색이 살짝 했는데 좀 굉장히 진해요. 이게 바르면 살짝 핑크기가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너무 안 진하게 발라줄게요. 이게 연하게 바르니까 살구빛보다 그냥 적당한 음영 컬러로 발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세 개만 써보려고 했는데 이 컬러 쌍꺼풀 라인에 발라주면은 좀 예쁠 것 같아가지고 얘도 한번 써볼게요. 음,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핑크도 아닌 것이 브라운도 아닌 것이 이렇게 해주고 이 컬러 살짝 피치 컬러인데 금펄이 되게 은은하게 박혀있거든요. 어, 얘는 확실히 발랐을 때 예쁘다. 이게 펄이 어, 티가 잘 안 날 것 같은데 은근히 바르면은 금펄이 차르르 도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발색이 겁나 진해요. 블렌딩을 해주고 어, 이 컬러 되게 예쁜데? 이런 컬러는 손으로 발라주는 게 펄감이 확실히 살더라고요. 아, 개인적으로 이 컬러 너무 써보고 싶긴 한데 오늘 메이크업이랑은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살짝쿵 발색만 이런 컬러입니다. 언더에 얘 금펄도 살짝 발라주면 예쁠 것 같아. 일단 살짝만 맛만 볼게요. 그 다음에 되게 붉은기 도는 이 진한 브라운 있잖아요. 얘로 가이드를 살짝 잡아볼게요. 최대한 다른 제품 안 쓰는 걸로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얘도 되게 진해가지고 갑자기 그 아이 라인이 확 잡히는데? 급할 때는 그냥 이걸로만 살짝 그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걸로 아이라인 그려주기 전에 혹시 이따가 번질 수도 있으니까 뷰러를 먼저.
오늘은 점막을 그럼 안 채우고 여기 앞머리 부분 있죠? 여기도 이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만 해도 확실히 라인이 또렷해지거든요? 아이라인 한 것처럼. 그리고 눈이 그윽해 보이게 여기 언더 속눈썹 라인도 한번 쓸어줄게요. 저는 근데 이렇게 구급 팔레트가 있으면 보통은 쓰는 컬러들만 써서, 제가 밀크터치 대표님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항상 <laughs> 사구 팔레트를 만들어 달라고 아주 게시판에 적극적으로 건의를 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저도 이렇게 다섯 컬러밖에 오늘 안 쓰잖아요. 그래서 데일리로 쓰기에는 구구 팔레트는 어, 집에다가 두고 좀 다양하게 쓸 수 있다 치면은 맨날 맨날 한 가지만 쓴다면 사구 팔레트도 좋지 않을까. 제 밀크터치 대표님께 다시 한번 이렇게 건의를 드립니다. 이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컬러가 많으면은 오히려 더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쓰는 컬러들 사구짜리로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로 나오는 게 더 손이 많이 가지 않나? 그리고 조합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은근 많거든요. 이렇게 아이라인 안 그려도 되겠죠? 진하게 채워준 부분을 아까 썼던 이 컬러, 이 컬러가 가장 데일리하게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저는. 이 컬러를 써서 이렇게 아이라인 그린 거 경계를 좀 풀어줄게요. 이 컬러가 좀 발랐을 때 되게 블링 블링 예뻐가지고 이 컬러 있죠? 이 글리터 컬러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 중에 하나가 발랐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 그래서 위에 펄감을 조금 더 얹어줄게요. 이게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바르니까 색깔이 되게 보는 거랑 다르, 달라요. 이걸로 언더도. 그쵸? 이거 애교살 글리터로 짱이야. 겁나 영롱해요. 발랐을 때가 확실히 예뻐요, 얘는. 이렇게 해주고 어, 촬영일 기준으로 이틀 전에 밀크터치에서 마스카라가 신제품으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되게 인어공주. 어, 이 컬러 되게 예뻐. 그쵸? 영롱한디? 이게 막 선착순 몇 명한테는 조개 거울도 주던데 저는 못 받았어요. 그런데 이걸 받았어요. 이거요. 이게 항상 밀크터치에서 제품을 사면은 이렇게 포토카드가 같이 오는데 여기 이분이 되게 자기 애가 넘치시나 봐요. 음, 이거는 저기 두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스카라가 일반 그냥 이런 플라스틱 케이스가 아니라 이거 뭐죠? 그 에뛰드 컬픽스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튜브형, 튜브형으로 되어 있는데 어, 멀리 있어도 아주 잘 보이겠네요. 예쁘다. 되게 조개 껍데기 같고 브러쉬는 이렇게 생겼어요. 바나나 모양인데 위에는 좁고 밑에는 굵어서 볼륨이랑 롱 래쉬랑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두꺼운 부분이 볼륨감도 좀 살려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되게 깔끔하게 올라가요. 보이시나요? 엄청 깔끔하게 올라가요. 제가 평소에 좀 뭉치는 마스카라를 많이 써서 그렇기도 하지만 제가 사실 그 발리 브이로그 땐가 마스카라에 자문에 참여했었거든요. <laughs> 그때 테스트를 한번 써보고 좀 무거운 것 같다 이랬는데 굉장히 가볍게 발리고요. 그리고 되게 자연스럽게 컬링이 돼요. 마스카라 같은 거는 좀 쓰다 보면은 얘네가 살짝 떡져가지고 컬링이 더 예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계속 써봐야겠다. 저는 그래서 마스카라 처음 뜯었을 때보다 한 중간쯤에 얘네가 살짝 이제 살짝 떡졌을 때 그때가 진짜 속눈썹이 뚜렷하게 확 올라가가지고 그 시기를 가장 좋아하는데 얘도 한번 계속 써볼게요. 어, 마스카라 가루 날림 일도 없고 엄청 깨끗하게 올라가요. 근데 조금 떡져 보이게 살짝 제가 여러 번 더 발라볼게요. 약간 그거 같아요. 자연스러운 제이컬로 속눈썹 붙임 느낌? 오늘 언더까지 같이 해봐야겠다. 이게 전체적으로 다 통통하지 않고 끝에는 살짝 뾰족해서 언더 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언더도 깔끔하게 발려요. 이러고 컬링 쳐지기 전에 한번 후다닥 다시 컬링을 해줄게요. 어, 저는 오히려 이렇게 두 번 컬링했을 때 느낌이 더 예쁜 것 같아. 그쵸? 이렇게 눈화장을 마무리를 하고 제가 지금 눈썹이 없어서 너무 추하니까 얼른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눈썹 그리고 오면서 <laughs> 쉐딩까지 싹 다 해주고 왔어요. 그 다음에는 블러셔. 블러셔를 할 건데 제가 밀크터치 블러셔 옛날부터 되게 써보고 싶었는데 밀크터치 대표님께서 이제 보내주신 블러셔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못 쓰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써보게 됐습니다. 짠! 귀엽죠? 이렇게 핑크색 케이스고 대체적으로 이런 좀 뽀얀 컬러들 위주로 있더라고요. 순수 살구 컬러를 한번 오늘 써볼게요. 그 슈에무라의 그 아오이유 블러셔 그 컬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블러셔 치고 발색이 잘 돼요. 어, 예쁜데? 오늘 블러셔도 좀 귀엽게 들어가 볼까요? 눈 밑으로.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립 발라줄 건데 립은 제가 밀크터치에서 특히 좋아하는 립이 두 개가 있어요. 일단은 요거 에브리데이 착붙 립 펜슬 드리밍 코랄. 이거 제가 영상에서도 쓴 적 있고 그리고 그 발리 get ready 때도 이거 썼거든요. 이게 컬러가 되게 예뻐요. 이렇게 보면은 그냥 오렌지 레드인가 하는데 발라보면은 코랄도 있으면서 레드도 있고 살짝 오렌지빛 들어가서 웜 톤 분들 얼굴 진짜 형광등 컬러 있죠? 그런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안쪽에 그라데이션 할 때 모든 립이랑 발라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립이었고 얘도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얘는 제가 너무 좋아서 하나 더 샀어요. 오렌지 레드 컬러고요. 보이시면 알겠지만 발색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 보이겠죠? 아까 얘도 오렌지 레드 같았는데 얘가 확실히 오렌지기가 확 들어가니까 얘가 살짝 핑크빛이 돌잖아요. 얘는 진짜 그 토마토 주스 색깔 있죠? 그 컬러예요. 그래서 여름에 진짜 생얼로 다닐 때 요거 하나만 발라도 되게 얼굴 확 살고 예쁘거든요. 그리고 얘가 뭉치는 거나 밀리는 거 뭐 요플레 현상 없이 입술에 탁 달라붙어서 요거 물놀이 할 때도 되게 많이 발랐던 컬러예요. 오늘은 요거 애착립 드리밍 코랄 발라보겠습니다. 얘가 연하게 바르고 진하게 바르고 이렇게 할수록 색깔이 되게 달라져요. 일단은 한번 연하게 풀 립을 하고 얘가 펜슬이 너무 건조하지 않고요. 쫀쫀한 제형의 펜슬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입술 안쪽에 그라데이션 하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누드립을 베이스로 깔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이제 밀크터치에는 누드립이 아직 나온 게 없어서 얘로 일단 전체 플립을 하고, 이거 제가 작년 겨울 있죠? 작년 겨울에서 올해 이제 초까지 넘어오면서 발랐던 립들이 거의 다 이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좀 쫀쫀한 제형의 립들은 손보다 이렇게 브러쉬로 오버립을 연출하는 게 훨씬 깔끔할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일단 한번 깔아준 후에 과즙 느낌이 좀 살게 이렇게 블렌딩 해주고 남은 거를 살짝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립까지 마무리를 해주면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얼른 머리하고 렌즈도 껴주고 옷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머리도 하고 렌즈도 끼고 오늘 요런 약간 키치한 무드가 지금 마음에 들어서 살짝 점도 찍어봤어요. 그래서 오늘 낀 렌즈는 아이돌 렌즈의 디자이어 그레이라는 렌즈고요. 오랜만에 약간 이런 cute cute한 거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밀크터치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하면서 오늘도 좋았던 제품을 한번 꼽아봐야겠죠? 일단은 강추하고 싶은 거는 제가 오늘 컨실러를 안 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지금 피부 표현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요 물광 앰플이랑 쿠션 조합, 적당히 광나는 앰플이랑 그리고 요 세미매트 쿠션이 딱 같이 쓰니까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돼서 지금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역시나 저의 베스트 립에서 항상 빠지지 않는 이 드리밍 코랄. 오늘 립이 진짜 또 한몫했어요. 이것도 있고, 그리고 블러셔도 괜찮았고 색조 제품은 대부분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오늘 밀크터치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원브랜드 메이크업은 계속 계속 할 거니까 앞으로도 원하시는 브랜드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